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스팅 서버 소개하는 영상이고요. 그래서 조금 더 소리, 이게 좀 부분이, 잠깐만요. 저는 여기가, 본캐가 아니고, 원래 본캐는 따로 있고요. 레나 이섭에서 키우고 있는데, 부스팅 서버 나왔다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이제, <clears throat> 저처럼 본캐가 있으신 분들은 부캐로 키우셔도 되고요. 여기 보면은, 핫타임 있잖아요. 원래 본서브는 50, 50, 50, 50이거든요. 경험치 50, 골드 50. 근데 여기는 200%, 골드 100%, 아이템 드랍률 2배. 그리고 이 부스팅 서버는 3개월 있다가 없어진대요. 그렇기 때문에 없어지기 전에 길드 이전이 먼저 나올 거거든요. 근데 그때 길드 이전을 못 갔을 경우에 개인 이전이 또 나옵니다. 예, 그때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그때 이제 이전을 하시면 돼요. 근데 본캐로 키우시는 분들은, 투자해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그때 이전을 가셔도 되고, 저처럼 부캐로 키우시는 분들은 성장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제 부캐 키워가지고 서비는 가서 캐릭터 선물하셔도 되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애기용님이 질문 주셨는데 부팅 서버 키울 이유가 있나요? 클채권 사면? 제가 지금 말을 했듯이 이제 신규 유저분들은 이제 여기에서 성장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여기서 키워가지고 넘어가는 용도. 근데 이제 본캐가 있으신 분들은 클체를 하시면 되죠. 예. 본캐가 있고 부캐를 원하시면은 이거를 빨리 키워가지고 개선하시면 되고. 네. 손님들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네네네. 저분은 누구지? <laughs> 갑자기 영어를? <laughs> 손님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스팅 서버에서도 다계정 가능합니다. 여기 후원 등록 보이시죠? 네, 후원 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